자, 오늘 수요일날 드디어 이제 TFT 10.9가 패치가 됐는데 어떤 내용이 있는지 한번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플레이어 여러분, 10.9 전략적 천년 패치노트 확인할 시간입니다. 10.9 패치는 새로운 은하계 추가 특성 및 챔피언 밸런스 조정, 아이템 시스템 변경 및 그리고 오디세이 테마의 신규 결투장이 새로 나오네요. 일단 챔피언 밸런스가 이제 조정되고 1단계 삼성 챔피언을 조금 더 쉽게 얻을 수 있게끔 하면서 이제 시각적 효과, 뭐 시공간 시너지가 어떻게 바뀌는지 자세한 건 내려가면서 설명하도록 할게요. 자, <clears throat> 일단 하이라이트인데 선봉대가 상향을 하고 애니, 피오라, 갱플랭크, 레오나, 말파이트, 마스터이, 럼블, 우주선과 아우렐리언솔, 트위스트 페이트, 직스가 이제 상향을 하고 하향은 이제 검사 시너지, 총잡이, 천상, 사이버네틱, 암흑의 별, 마이카 파일럿, 반군, 마법사, 별수호자 발키리, 소나, 제라스 이렇게 하향을 먹게 됩니다. 그리고 싸움군과 잠입자, 수호자, 그레이브즈, 라칸 같은 경우에는 하향이 아니라 이제 변경이 됐고 시공간과 야스오가 업데이트가 되며 신규 이제 은하로 보물창고 은하계, 성단 은하계가 등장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이제 새로 나온 이제 신규 오디세이 결투장인데, 어우, 굉장히 갤럭시 컨셉으로 깔끔하게 나왔어요. 좀 멋있는데 기둥 뒤에 공간이 여기 들어갈 수 있나? 이거 맞을 때 빨리 막는 그런 효율성이나 가성비가 있나 한번 나중에 확인해 보도록 해보고, 이거 야쏘, 와, 오디세이, 오디세이 징크스 결투장, 오디세이 야쏘 결투장, 뭐 걔네들이 사는 집인가? 역시 야쏘라 그런지 뭔가 일본풍 느낌 나죠? 깔끔하구만. 말파이트, 뭐 별거 없구만요. 아, 근데 뭔가 야쏘는 좀 멋있네. 이 벚꽃 같은 게, 이번 이제 코로나 때 벚꽃을 못 봐서, 야쏘 조금. 자, 챔피언 상점 등장 확률이 바뀌었습니다. 3레벨에 원래 70% 30%였는데 75% 25%가 됐고, 4레벨에 이제 50, 35, 15였는데 이렇게 60, 30, 10으로 바뀌었고, 전체적으로 1코스트 확률이 조금씩 올라갔어요. 2코스트 확률이 너무 뽑기 쉬웠던 것 같아서 많이 좀 줄인 것 같은데 또 5, 6레벨 되면 똑같네요. 2코스트는 일단 1코스트 확률이 높아졌다는 점. 5레벨까지 48 reroll이 아닌 이제 5렙 때 1코스트도 노릴 수 있게 reroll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리고 아이템 및 아이템 획득 변경 사항인데, 이제 플레이어가 유닛을 판매하면 해당 유닛이 보유한 아이템이 사라지는 경우 해당 유닛을 판매할 수 없다. 이게 뭔 말이냐면 저도 겪었는데, 이게 최대 아이템이 10개인데 그 수호천사 들고 있는 애가 있었어요. 걔를 팔았어요. 수호천사가 없어졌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렇게 10개가 넘는 상황에서 먼저 있던 아이템 조합하고 그 다음에 이제 팔 수 있게끔 하게 이렇게 만들었네요. 그 니코 은하일 때 좀 자주 겪는 그런 아이템 사라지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거를 패치를 했군요. 이제 플레이어의 아이템 대기석이 가득 차 있으면 전리품구를 열 수 없다고? 아, 이게 그러면 플레이어가 이제 아이템 10개 이상 있으면 전리품구를 못 먹게 되네요. 그럼 빨리 이게 이런 아이템 없어지는 버그를 최소화하려고 이렇게 만든 것 같네요. 처음 모든 플레이어가 처음 3번의 PVE 라운드에서 최소 1개의 작은 구를 획득합니다. 돈은 무조건 하나는 주겠다는 뜻이네요. 이러면은 아이템 거 얻을 수 있는 거 3개, 돈 1개 이런 식으로 돈을 1개라도 얻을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설명이 될 수 있죠. 근데 보물창고 은하, 이번에 새로 나온 은하가 2개겠죠. 모든 미니언 및 몬스터가 전리품구를 떨어뜨린다. 이거 상당히 운빨적인 요소가 클 수도 있겠네요. 어떤 데는 돈을 많이 줘서 reroll을 몇 번 한다든지 업을 빨리 할 수 있다든지, 어떤 데는 아이템을 많이 줘서 어떤 데는 15코어인데 나는 9코어 이렇게 될 수도 있다든지, 뭐 신규 은하계 어떻게 밸런스가 잡힐지 모르겠네. 라일락과 다르게 또 다른 이제 좀 밸런스적으로 조금 걱정이 좀 되는데 재미는 있을 것 같아요. 확실히 재미는 있을 것 같고, 성단에 이제 공돈 선택이 1, 2, 3단계 챔피언이 2성, 그러니까 4, 5단계는 아닌 거죠. 이거 일단 요즘 유행하고 있는 이제 다리우스 홍승체대 지팡이 든 다리우스 있다? 두 번째 초밥에? 어우 쉣. 그야말로 패작 쌉 가능. 오픈포트도 나올 수 있지만 그런 확률을 믿고 게임을 하는 거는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그냥 플레이하다가 자기가 원하는 지고 있는 사람한테 조금 더 유리할 수 있는 조건이 되지 않나 하면서 조금 더 재밌는 요소로 작용할 것 같은데, 보물찾고는 조금 걱정되는데 한번 해보는 게 맞을 것 같네요. 은하계 등장확률 보물창고 15.5%, 성단 12.5%, 니코 7.5, 라일락 7.5, 성장기 전설 7.5, 초밀도 7.5, 교환의 10%, 기본 35%라고. 기본이 좀 낮네요. 이러면 가장 실력적인 요소는 이제 기본일 텐데, 교환회장이랑 이제 성단이랑 보물창고, 교환회장이 제일 인기가 많았나 보네요 아마. 그래서 이렇게 나온 것 같고, 라일락은 개인적으로 조금 저같이 초반 못 먹는 사람은 많이 연습해야 되는데 조금 7.5% 오케이. 일단 자, 특성입니다. 주요 밸런스 변경사항 특성인데, 검사 효과가 6검사 많이 쓰진 않는데 너프를 먹었어요. 우리나라에서 같은 경우는 이제 뭐 3검사나 그런 걸 많이 쓰는데 6검사가 뜬금 너프를 먹었네요. 굳이 많이 쓰지도 않는데 일단 55% 너프를 먹었고, 총잡이 같은 경우는 3, 5인데 솔직히 이거 너프도 아니에요. 레드 붙일 애들 다 붙이고 그래서 너프도 아니고, 싸움꾼 같은 경우는 2싸움꾼 이제 350, 4싸움꾼을 조금 내렸죠. 50으로 50, 50 이렇게 조금 바꿨고, 그다음 천상이 4천상, 6천상이 5%씩 감소가 되면서, 그 다음에 사기번 에틱이 350, 35에서 750, 75였는데 642번만 700에 70으로 바뀌었는데, 개인적으로는 3사이버 루시안 레드 빌드업이 너무 사기라 3사이버를 330으로 너프해야 되지 않나. 6사이버 요즘 많이 힘들거든요. 근데 이걸 또 50으로 너프했다는 것 자체가 조금 이제 조금 더 힘을 빼겠다. 이제 이러면 에코 찾다 끝낼 수도 있습니다. 그다음에 암별은 너프가 먹었죠. 암별 너프해도 계속 뭐 1등 대기였던 뭐 제라스가 나오면서 제라스 1성만 떠도 구인수의 수훈 있으면 혼자 다 잡고 2000성으로 피흡도 야무져서 암별은 20, 25, 35로 너프가 됐네요. 자, 그리고 잠입자가 이제 요즘 매잠이 또 많았죠. 10.8 긴급 패치를 받고 나서. 그래서 50, 75, 120으로 너프가 됐고 4잠입과 6잠입이 너프가 먹었죠. 근데 그렇게 큰 너프는 아닌 것 같네요. 추가 공격 속도라니까. 잠입자 이제 모든 레벨 적처치어시, 아 이러면 2잠입자도 이제 적처치 시 이제 관여가 되네요. 초기화가 되면서 2잠입, 뭐 2잠입 2싸움꾼, 뭐 2잠입 2선봉 빌드업도 되겠네요. 수호자가 이제 수호자가 이제 6수호자는 조금 너프를 먹고 2수호자가 조금 버프를 먹네요. 25% 버프를 먹고, 방군이 이제 6방군이 우리나라에서 많이 안 쓰이는데 뜬금 너프를 먹었는데 아우렐리온솔 상향가 이유가 있는지 한번. 마법사가 이제 20, 45, 80이었는데 20, 40, 75, 120으로 5%씩 조금 너프 먹었네요. 별수호자를 조금 많이 칼질한 느낌이 있죠. 별수호자 만화가 30, 60이었는데 30, 50인데 이거 이제 그 수학적으로 따져봤을 때 5씩밖에, 만화 2씩밖에 너프 아니거든요. 그래서 큰 너프는 아닌데 괜히 커 보여요. 10이 줄어든다 보니까. 선봉대가 이제 2선봉대 2싸움꾼으로 빌드업하라고 125로 버프가 됐는데 이거 상당히 이거 뚫기 어려울 것 같아요. 이러면 뚫기 어려울 것 같고, 그 다음 우주선이 20초에서 20에서 45로 바뀌었습니다. 근데 이거 이러면 아우솔 사기 아닌가 하는데 또 밑에 내려가면 아우솔 패치 너프 아니 패치 그게 있습니다. 발키리가 50%에 45. 발키리 요즘 많이 썼었죠? 샤발 검사라든가 매잔발 많이 써서 어느 정도 너프라고 생각하고, 밸런스 및 기타 변경사항은 검사 이제 추가 공격의 공격 속도가 증가한다고 써있고, 이제 검사 추가 공격에 또 검사가 붙는다 약간 그런 느낌으로 해석할 수 있고, 이거 이제 시공간이 이제 4초마다였는데 2시공은 8초, 4시공 4초, 6시공 2초. 레전드. 이러면은 그냥 그거죠? 그냥 바뀐 거죠? 시공이 많을수록 초마다 빠르게 발동된다 해서 15%에서 6시공이 2초니까 엄청 빠른 거라고 생각하는데 또 이제 75%였다가 이렇게 줄이니까, 근데 가다가 가다가 계속 빨라지니까 2초가 좀 크거든요. 빨리빨리 변신하면서 이제 결투장 기본 싸움 속도도 있고 하니까 한번 써봐야 될 것 같고, 시공간 첫 공격 속도 증가 효과가 전투 시작과 동시에 이제 전투 시작 동시에, 어허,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부터 2초. 그다음 메카가 이제 탈출 시 이제 마나를 얻었는데 마나를 얻지 않아서 이런 피즈가 이제 궁을 못 쓰고 죽는 경우도 있을 수 있겠네요. 일성이면 은근 그게 컸는데, 메카 이제 기본 체력이 1800에 1500으로 너프가 됐죠. 그 다음 슈퍼 메카가 50%에 45% 너프를 먹고 어느 정도 이제 매잔발이 셌다고 생각해서 이런 식으로 변경 사항이 있던 것 같네요. 자, 그 다음에 챔피언입니다. 이제 1단계 챔피언 피오라 이제 응수가 삼성이 3초가 됐죠. 어느 정도 이제 1성을 버프시키겠다고 그브 연막탄도 444였는데 345로 됐는데, 개인적으로 이거 234로 해야 돼. 너무 길어 그레이브즈는 진짜로. 그리고 우리 메뚜기 카직스가 조금 버프를 먹는데, 카직스 이제 그러면은 이러면 이제 잠입자로도 많이 쓰일 수도 있죠. 삼성작 하면서. 레오나가 이제 200으로 버프를 먹고, 말파이트도 60%로 버프를 먹고, 1코 삼성들을 어느 정도 다 버프한 것 같아요. 트페도 550, 직스도 700이면 700은 좀 큰데요? 700은 좀 크네. 이러면은 리롤 반군? 야스오 마이? 직스? 한번 연구안이 나올 것 같죠? 애니도 메카가 너프를 했지만 기본적으로 애니 체력을 늘리면서 사실상 별 의미가 없는 그런 너프가 됐죠. 애니 700. 루시안이 이제 그 돌진 후 현재 공격 대상이 처치되면 가장 가까이 있는 대상에 공격을 한다. 이거 아마 이제 그 버그, 이제 루시안이 평캔을 할 때가 많았는데 그걸 이제 고친 것 같고, 소나가 이제 하도 이제 그 주유소 소나 그 별소자가 많았는데 모든 해로운 효과에서 이제 기절로 바뀌었죠. 이제 뭐 모렐로나 레드 이런 거 이제 못 푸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회복력이 100, 150, 200이었는데 그래도 삼성 찍으면 300으로 올려주겠다. 회복력을 조금 버프했고, 라칸은 이제 화려한 등장이 3칸 내에 있는 적 중 가장 멀리 있는 적이었는데 기본 공격 사거리 플러스 한 칸 내에 있는 적 중 가장 멀리 있는 적으로 바뀌었고, 야스오 이제 스킬이 가장 많은 아이템을 보유한 적이었는데 기본 공격 사거리 플러스 두 칸 내에 있는 적 중 가장 멀리 있는 적이면은 뭐 고연포를 끼면은 더 멀리도 날아갈 수 있다는 거랑, 그래서 뭐 그런 걸로 바뀌는데 이제 뒤에 있는 뭐 이제 미스포춘이나 징크스 같은 애들을 공격하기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네요. 이런 점은 너프라고 볼 수 있죠, 이런 거는. 자, 그리고 마스터이의 이제 개수가 바뀌었어요. 모든 레벨 12%인데 전 이거 괜찮다고 봐요. 왜냐면 어차피 15% 삼성 되면 세거든요. 근데 그 전까지 버티기가 힘든데 12%면 이거는 전 어느 정도 이제 버프라고 생각하고, 나 럼블 딜이 세졌죠. 이러면 매잔발 메카 발키리 잠입자가 그렇게 큰 너프라고 볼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기본 이제 스탯은 줄였지만 개개인의 능력을 조금 이제 올려서 징크스가 이제 버프를 먹었어요. 근데 개인적으로 징크스 쌈총 아직도 센데 이거 왜 굳이 버프를 먹어야 됐나. 근데 개인적으로 마법 피해량보다는 체력이 990이거든요. 4코스트 이성치고는 좀 낮은데 체력 버프가 좀 좋지 않나 했는데 굳이 딜 버프하면 이런 프리 딜하면 더 무섭게 되겠네. 나 아우렐리온솔 이제 30, 80이었는데 40, 120으로 바뀌었고, 아까 말했던 우주선 20에서 40으로 버프가 되면서 그런 식으로 마나 조정을 조금 한 것 같아요. 그다음 갱플랭크 드디어 대해적 시대가 다시 열릴 수도 있어요. 전 해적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시작 마나가 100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이러면 이제 궁은 무조건 한 번 쓰고 죽지 않아. 그리고 신속 포격이 업그레이드 되면서 0.3초. 그럼 이중 포격이랑 신속 포격 업그레이드 하면은 두둥 딱 떨어지죠. 두두 등장. 자, 그리고 제라스가 조금 너프를 먹었죠. 300, 400이었는데 너무 셌어요. 300, 400으로 너프를 먹었고, 그 다음에 광역 피해가 50%에서 25% 줄었고, 이제 아이템이 바뀌었죠. 수는 이제 보호막 지속 시간이 15초에 10초로 바뀌어서, 그러면 이제 덧발 좀 많이 써라. 덧발 좀 많이 쓰라고 생각될 수도 있고, 그다음 버그 수정은 브론즈 레벨로 표시된 거 벨소자, 뭐 제라스 사망 직전에 심연 포격으로 사용하면 소천수 부활하는 동안 유성 발생하는 버그 수정, 뭐 이런 버그가 있었고, 모바일 같은 경우는 뭐 이런 식으로 버그가 있었다, 이렇게 하고 따로 읽지는 않겠습니다. 이러면서 이제 10.9 전략적 팀 전투 패치 노트를 읽으면서 맞춰보는 시간이 됐고, 이제 토요일날 어떤 덱이 좋은지 1tier deck 설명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